요즘 매일 수수께끼 속에 살고 있는 한 남자입니다. 여자친구와 사귀기 시작한 지 이제 막 백 일이 조금 지났어요.
아우, 제일 좋을 때죠.
음.
네, 우리 둘은 눈만 마주쳐도 서로를 다 아는 듯 했어요. 모든 것이 아름답고 또 완벽했죠.
음.
그런데 어느 날 케이크를 먹다가 사소한 다툼이 있었어요. 저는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좋게 끝내려고 어, 하던 휴대폰까지 내려놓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죠. 그랬더니 여친이 하는 말이,
뭐가 미안한데?
슬기 씨. <laughs> 정말.
아, 다 전부 내가 그냥 잘못했어.
그러니까 뭐가 미안하냐고.
그냥 다 내가 잘못했어.
뭐? 그냥? 그냥? 지금 그냥이라 그랬어?
화 풀어, 화 풀어. 미안, 내가 다 미안.
그래. 그래서 뭘 잘못했는데?
책에서만 봤던 메비우스의 띠가 여친 입에서 줄줄줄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잘 마무리했는데 여친이 화난 이유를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나마 짐작 가는 게 있는데 물어볼 걸 그랬나요? 자기야, 케이크에 하나 올려져 있는 딸기를 혹시 내가 먹어서 그래? <laughs>
그런가 봐요.
<laughs> 달려라 하니 나엘이냐고 <laughs> 여친이.
네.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는 우선 여기에 단서가 있습니다.
뭐요?
네.
하던 휴대폰까지 내려놓고 여자친구랑 만나서 휴대폰을 계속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음. 네. 오!
네. 네.
슬기 씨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또 다른 부분을 봤습니다.
네네.
지금 백 일이 조금 지났다 그랬는데 서로를 다 안대요.
그렇죠.
남자분이 교만해요. 백 일 동안에
네, 지금 벌써 다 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하. 알 수 없죠.
네.
서로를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요.
십 년 사신 부부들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네. 어, 남자들이 이거 어지간해서 알기 쉽게 안- 이분들 계속 모르시는 거잖아요.
어.
왜
네.
그렇죠.
화가 났지? 그러니까 뭐가 미안해.
모르시는 것 같아요.
뭔지 모르고 계시잖아요.
네.
네, 저희도 사실 이런 걸 몰랐는데 지금 밖에 계신 듀에티 마음을
네.
음.
어루만지기 위해 저희 여자의
아하.
항상 고민하다 보니까
마음으로 이해하려고. 네.
우리 팬들의 마음을 헤아리다 보니 여성들의 마음을 짐작하게 되었다.
헤아리다 보니
네.
그렇지 않을까.
어딘지 믿을 수는 없지만 이건 경험이 없으면 이렇게 나오지 않거든요.
<laughs> 어.
절절한 경험. 한 번쯤 아파봤고 당해봤고 고민해봤고 왜 그러지?
음흠.
여자친구가 왜 그러지? 내가 뭘 잘못했지? 이거는 진지하게 반성해본 남자만 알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아하.
네, 반성의 시간을 많이 가졌죠? 네.
네, 그럼요. 무릎도 많이 꿇고요.
<laughs> 네네.
네.
그러면 노래로 처방해 주세요.
네, 저희가 노래로 처방하려고 여러 가지들을 생각했는데요. 김건모 선생님의 미안해요도 있었고, 그리고 아내의 유혹의 용서 못해.
미안해요. 왜 너는 나를 만나서 다시 돌고
네, 전인권의 돌고 돌고 돌고. 네, 메비우스의 띠가 나왔다고 해서 저희는 이 노래를 선택했습니다. 나미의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고.